그 파워 아이돌이자 파워 센터인 그 6세대 아이돌 제이화 출신이시잖아요. 근데 이 강매강을 보니까 약간 아이돌 느낌으로 이렇게 서로 매력 발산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네.
이 중에서도 본인이 가장 매력적인 이유가 무엇인지, 혹은 여기서도 센터가 가능하신지 그 포부를 듣고 싶습니다.
너무 궁금한 질문 잘해주셨습니다, 기자님. 6세대 아이돌 제이완, 예.
기자님, 저에겐 페르몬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거는 타고난 거라서요. 연기하지 않아도 흐르는 이 무언가 향으로 제압하는 거기 때문에 왜 매력 있는지 제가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. 그거는 감독님이 <laughs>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세계관이라서 그냥 저 지나가면 10대 할머니부터 어린아이까지 저를 쳐다보는 그런 향이 제가 풍기는, <laughs> 네, 제가 스컹크도 아니고 그런 것들이 흘러나온다는 그날 그 촬영을 하는데 <laughs> 너무 현타가 와서 야, 이거 너무 너무 재밌다.
타고난 거죠.
근데 되게 그런 장면들, 그런 것들이 이 저희 시리즈 안에서는 이게 너무 뭔가 재미있는 이야기로 통하거든요. 그런 것들이 사실 너무 좋았었어요. 근데 저뿐만이 아니라 각 인물마다 그런 어떤 타고난 그게 있어요.
감각이나 매력이 있어요.
예,
그러면 강력하진 않지만 매력적인 강력반이잖아요. 일단 박지환 씨가 생각하는 그중에 내가 딴 건 몰라도 팀원 중에 이건 최고의 매력이다. 하나씩 어필 좀 해주세요.
의리.
의리! 나는 의리 때문에 지체다. 의리!
예.
좋아요. 너무 좋은데? 음악이 너무 신나서 이걸 안 할 수가 없어. 어우! 기자님.